어서오세요. 입꼬리 살짝 올릴 수 있는 박시연의 다육식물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저희 집에 아주 예쁘게 피어있는 크리스마스 꽃이라고 불리우는 가재발 선인장입니다. 지금 음, 보고 있는 가재발 선인장은 연한 빛을 자랑하는 음, 가재발 선인장이고요. 지금 이제 꽃 몽오리를 아주 수줍듯 수줍듯 음, 담고 있습니다. 그렇죠? 아주 예쁜 가재발 선인장이고요. 색상별로 조금씩은 차이가 납니다. 지금 보시는 요 가재발 선인장은 어, 흰색에 가까운 가재발 선인장이고요. 몽오리를 지금 이제 필까 말까 지금 이제 준비를 하고 있는 요 우리 가재발 선인장도 음, 색깔이 약간씩 차이가 나죠. 그렇죠? 이렇게 보시면은 요 색상이랑, 그리고 또 아래쪽에 보시면은 또 같은 노란 색상의 가재발 선인장이에요. 그렇죠? 어, 지금 위에 있는 가재발 선인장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한 사 일째 이렇게 저면 관수를 하고 있습니다. 저면 관수가 뭐냐면은 지금 이렇게 우리 가재발 선인장이 잎 자체가 시들시들합니다. 그렇죠? 시들시들한 요 가재발 선인장 같은 경우에는 물을 필요로 하는 가재발 선인장이다 보니까 너무 오랫동안 제가 단수를 시키다 보니까는 음, 그 수반 자체에서 물을 흡수를 못 해가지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어, 매달려 있는 우리 가재발 선인장에는 이렇게 일회용 팩에다가 담아서 물을 음, 담아놨습니다. 한 일주일 정도까지는 괜찮기 때문에 바람이 시원하게 부는 어, 저희 집 같은 경우에는 난방을 하지 않습니다. 겨울에도. 그렇기 때문에 온도가 적정 온도 한 십육 도에서 이렇게 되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제 음, 시원하기 때문에 음, 저면 관수를 하고 있습니다. 저면 관수를 어떤 식으로 하냐면은 일반 가정집에서는 여기 보시면은 통에다가 이렇게 밑에다가 그릇 같은 데다 물을 다 담겨 가지고요. 이렇게 물을 이제 흡수할 수 있게끔 어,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먼지가 많아 가지고 음, 우리 다육식물들은 물을 줄 경우에는 어, 미지근한 물, 한낮에 물을 주신 후에 어, 선풍기를 살짝 틀어서 물기를 말려주세요. 물기를 말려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우리 집에 어, 가재발 선인장이 꽃이 어, 이렇게 저희처럼 몽우리가 어, 음, 지지 않았다고 그러시면은 단일 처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온도는 한 십팔 도 요 온도에서 그러면 거실이 되겠죠, 그렇죠? 거실에다가 한 이십 일 정도, 음, 아침 저녁을죠. 낮 열두 시간, 어, 밤에도 만약에 우리 집 빛이 들어온다고 생각을 했을 경우에는 그러면 검은 봉다리에다가 씌워주시면 됩니다. 검은 봉지를 씌워주시면은 단일 처리가 됩니다. 한 이십 일 정도 지나고 나면은 요렇게 예쁜 꽃 봉우리들이 이제 생기기 시작할 거예요. 그러면은, 어, 그때 돼서는 이제 또, 음, 어, 단일 처리를 안 해주셔도 됩니다. 꽃 봉우리가 생긴 게 됐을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어, 새순이죠. 새순이 날 자리에 단수를 시켰던 우리, 음, 가재발 선인장이 자손을 번식시키기 위해서 꽃 봉우리가 나오는 겁니다. 음, 많이 유명하죠. 그쵸? 십이월 달에 핀다는 요 우리 가재발 선인장이, 어, 크리스마스 때 맞춰서 핀다고 해서, 그래서 이게 크리스마스 선인장이라고 불리우죠. 그쵸? 지금 요 지금 보시는 핑크 색깔이 아니고 빨간 색깔, 요 가재발 선인장은 제가 보기에는 크리스마스 때쯤에서 한 이 주 후에는 정말 전체적으로 하, 저, 환하게 웃을 것 같은 요 우리 가재발 선인장입니다. 그쵸? 가재발 선인장 또 다른 색상의 요게, 음, 색상입니다. 그쵸? 같은 빨간색이라도 색상이 단수를 어떻게 시키냐에 따라고, 따라서, 음, 색상들이 조금씩은 차이가 납니다. 음, 요 색깔도 약간의 또 핑크색이죠. 그쵸? 제가 이렇게 해서 지금 지는 해다 보니까, 어, 빛이 많이 지금 반사가 되었습니다. 꽃들이 화려하게 수놓아져 있어 가지고요. 음, 너무 기분이 좋고요. 그쵸? 요 지금 보시는 것은 핫핑크인데, 어, 색상이 빨간색에 함께 가려져 가지고 잘 보이진 않죠? 그럼 제가 요렇게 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정말 핫핑크인데, 어, 보시기에는 완전히, 어, 물감을, 물감을 탁 뿌려 놓은 것 같죠. 그쵸? 근데 물감은 아니고요. 자연 색상이랍니다. 감히 우리가 자연에게 도전할 수 없는 그런 색상입니다. 그쵸? 정말 예쁜 색상이고요. 그쵸? 저희 집 이제 가재발 선인장들이 하나 둘씩 이렇게 이제 꽃을 이제 피우기 위해서, 음, 머금고 있는 요 우리 가재발 선인장입니다. 요 가재발 선인장도 활짝 활짝 꽃이 피면은 정말 예쁘겠죠. 그쵸? 이렇게 노란 색깔 가재발 선인장. 아래쪽에 보시는 것은 원종이죠. 원종 이름, 음, 게발선인장입니다. 보시면은 가재발 선인장이랑 입장 자체가 차이가 나죠. 그쵸? 어, 이는 봄에 꽃이 피는 겁니다. 봄에 똑같이 단 처리해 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제가 쭉쭉쭉쭉 올라가겠습니다. 쭉쭉쭉쭉 올라가시면은 요 우리 가재발 선인장도 아마 내일쯤 되면 꽃이 활짝 필 것 같아요. 그쵸? 지는 석양에 아주 아주 예쁘게 피고 피어 있는 우리 노란 색깔 가재발 선인장입니다.
노란 색상이에요. 그쵸? 색상은 좀 더 진합니다. 지금 화면상으로 빛을, 어, 머금고 있어 가지고 색상이, 음, 다 표현되지는 않았고요. 요 색상은 많은 분들이, 음, 원하시는데 제가 많지가 않기 때문에 나눔이라든지 해드릴 수는 없었답니다. 진짜 예쁜 우리 가재발선인장 노란 색깔, 오렌지색이라고도 불리우죠. 그쵸? 진짜 예쁩니다. 그쵸? 요렇게 해서 제가 키우고 있는 우리 가재발 선인장들, 우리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한테, 어, 자랑을 한번 해봅니다. 저희, 저희 방에서 이렇게 예쁘게 예쁘게 피어있는 가재발 선인장이고요. 전체적으로도 이렇게 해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찌는 해이기 때문에, 어, 잘 보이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진짜 예쁘죠, 그쵸? 너무도 예쁜 우리 가재발 선인장입니다. 또 밤에 봐도 진짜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저희 집에 활짝활짝 웃고 있는 가재발선인장 보시면서 힐링하시고 입꼬리 올려보시라고 이렇게 한번, 음, 보여드립니다. 우리 같이 한번 예쁘게 예쁘게 웃어보아요. 이렇게 예쁜 가재발선인장 이천이십 년도 또 수고하셨고요. 남은 우리 이천이십 년도 마무리 잘 하자고요. 크리스마스 때쯤 꽃이 핀다는 우리 가재발 선인장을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음, 보여드립니다. 너무도 예쁜 우리 가재발 선인장입니다. 그쵸? 진짜 예쁘죠? 이 아이도 밑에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너무도 예쁜 우리 가재발 선인장입니다. 좀 더 활짝 전체적으로 폈으면 더 예뻤을 건데 이렇게 부분 부분적으로 꽃이 피네요. 이렇게 해서, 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쁜 가재발선인장 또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이죠.